저는 제 친구들과 저를 많이 비교하면서 살았습니다. 마치 나를 앞서가는 친구가 있으면요, 따라잡아야지만 이긴다는 생각으로 살았었습니다. 우리 모두 경주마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친구가 나를 앞질러 가면요, 무섭습니다. 그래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건 마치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요, 그걸 숙명처럼 받아들이고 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웃고 말을 시작을 하면요, 누구네 아들보다 먼저 말을 하네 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가서요, 받아쓰기를 했습니다. 받아쓰기 끝에요, 백 점을 맞았습니다. 야, 너 철수보다 더 잘한다 라는 칭찬을 들으면요, 저는 그게 좋은 건 줄 알고 미친 듯이 매달렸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에 가서도요, 영희를 따라잡아야 돼, 내가 일 등 해야 돼 라는 생각 때문에요, 공부를 했습니다. 그 공부 끝에요, 내가, 내가 그리고 친구가, 선생님이, 부모님이 원하는 대학에 가면요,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준비를 합니다. 그 끝에 대학을 가면요, 부모님은 삼성에 들어가라, 엘지에 들어가라, 공무원이 돼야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야만 행복한 줄 알고 회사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회사에서 몇십 년 동안 일을 하다가요, 어머니 아버지 나이가 되면요, 행복한 얼굴은 아닐 겁니다. 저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경주마처럼요, 우리 아빠처럼 살아가려고 했습니다. 우리 아빠는요, 일 등이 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도요, 대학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었고요. 회사에서도 좀 빨리 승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남들보다 더 행복하게 잘 살려고 사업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실패하니까요, 이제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요, 우리는 경주마처럼 뛰기 시작합니다. 내 등 뒤에 타고 있는 사, 타인이라는 기수의 말을 들으면서요, 그 사람들이 원하는 목표를 위해서 뛰어갑니다. 그러다가 실수로 넘어지면요, 내 등 뒤에 타고 있던 기수가 나가 떨어지면요, 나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저는 그렇게 실패한 끝에요, 경주마처럼 살기를 포기를 했습니다. 대신 야생마처럼 살기로 생각했습니다. 야생마는요, 경주마와 다릅니다. 한적한 초원위에서 풀을 뜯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이 있을 때만 움직입니다. 야생마와 경주마의 큰 차이는요, 경주마는요, 달리기 위해서 자기의 생각을 버려버립니다. 하지만 야생마는요, 생각하기 위해서 달리기를 멈춥니다.
저는요, 경주마처럼 살기가 싫었습니다. 야생마처럼요, 비록 지금 멈춰서 많은 친구들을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해야 되지만요, 많이 생각하고 더 깊게 생각해서요, 내가 뛰기 시작하면 그 친구들을 얼마든지 따돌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멈추는 걸요, 전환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환점이 있어야 많은 생각을 해야 더 많이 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첫 사업에 실패는 했지만요, 그렇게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환점 끝에요, 저는 군대에 갔습니다. 그토록 되고 싶었던 군인이 되기 위해서요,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군대에 입대할 때요, 친구들은 저에게 이랬습니다. 야, 이 년 잘 썩다가 와. 야, 얼마 안 돼. 칠백 일만 썩으면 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친구들이 생각하는 그 칠백 일이요, 제 인생 칠십 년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썩는다고 생각했던 이 년이요, 제 인생의 제이의 도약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군대에서요, 많은 고민을 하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 먼 미래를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요, 제 인생 계획표를 짰습니다. 제 인생 칠십 년을요, 계획표를 짰습니다. 칠십 년 후에 나의 모습을 그리고요, 그걸 또 십 년 단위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십 년에 한 번씩 이루고 싶은 꿈들을 썼습니다. 그리고 제일 가까운 십 년 안에는요, 일 년 단위로 또 다른 목표를 짰습니다. 그 목표들, 그리고 그 목표들 가지고요, 또 가까운 일 년은 또 다른 목표들을 하나씩 짰습니다. 그리고 그 한 달 한 달을요, 또 나눠서 계획표를 짰습니다. 그 계획표대로요, 전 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마치 방학 때 생활계획표를 짜잖아요. 그 생활계획표대로 하는 친구들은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근데 생활계획표를 짜는 친구들과 안 짜는 친구들의 차이는요, 생활계획표를 짜는 친구들은요, 그대로 한번 해보려고 작은 노력이라도 합니다. 하지만 그 계획표도 없는 친구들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다가온 대로 살아갑니다. 저는 그 계획표대로 살아가는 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표가 있기 때문에요, 무언가라도 하나하나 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계획표를 짜고요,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신문, 뉴스에서 많은 기사들을 보았습니다. 그곳에서 보았던 김치는요, 먹지 못하는 거였습니다. 어떤 뉴스 기사에서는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군대에 납품되는 김치 안에서 쥐토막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먹, 판매되는 그 김치 안에서요, 기생충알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어떤 대형 백화점에서는요, 국내산이라고 판매되던 그 김치가요, 중국산이었다고 합니다.
내가 어느, 어느 날엔가는요, 내 자식들을, 자, 자식들에게도 먹일 그 김치가요, 그렇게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내가 깨끗하게 맛있게 만들면 잘 팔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김치 사업을 해야겠다고 다짐을 하고요, 준비를 했습니다. 전에 과일 사업을 할 때는 준비가 없었기 때문에 망했다고 생각을 해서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일 년, 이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하고요. 이천구 년 팔월 삼일 군복을 입고 전역을 했습니다. 전역을 하고 부모님께 뛰어가야 마땅한데요. 저는 바로 세무서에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냈습니다. 그렇게 저의 두 번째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막상 사업부의 문을 열고 나니까요, 하나 깨달았습니다. 저는 김치 담그는 법을요, 책으로 배웠습니다. 여태 한 번도 김치를 담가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막막했어요. 어떻게 담가야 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하는 아주머니들을 뽑았습니다. 그 아주머니들이랑 함께 김치를 담갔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오래 근무하지를 못하셨어요. 그래서 아주머니들이 바뀔 때마다 김치 맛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김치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그래서 그때부터요, 전국을 떠돌며 많은 음식을 먹었습니다. 많은 김치들을 먹으면서요, 저만의 레시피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동의보감 조선왕조실록을 뒤져보면서요, 김치에 대한 유래부터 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국회 도서관에 있는 좋은 논문 자료들을 뒤지면서요, 김치의 효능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열람할 수 없는 것들은요, 저희 지역구 의원한테 전화를 해서 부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들어주시지 않았는데요, 몇 달이고 조르니까 이렇게 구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매일같이 김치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매일같이 물을 다듬었습니다. 물을 다듬고 썰었습니다. 배추를 썰었습니다. 제 손은요, 매일같이 베었습니다. 그 베인 손으로요, 배추에 소금을 쳐가며 절였습니다. 매일같이 맵고 짠 김치를 맛보다 보니까요, 속병을 앓고 살았습니다. 가끔은 친구들을 만나면요, 친구들에게는 좋은 향수 냄새가 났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요, 구수한 젓갈 냄새가 났습니다. 저는 그 구수한 젓갈 냄새가요, 창피하지 않았어요. 내 인생이, 내 청춘이 맛있게 익어가는 냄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냄새가 그렇게 자랑스러웠습니다. 한 포기 한 포기 열심히 김치를 담갔고요. 그렇게 수만 포기 정도 담그니까요, 내가 먹어도 정말 맛있다는 김치를 담궜습니다. 그 김치를 이제 팔려고 보니까요, 저희 회사는 부도위기였습니다. 제가 많은 돈으로 창업을 했던 것도 아니었고요. 군대에 있는 동안 인세가 조금 모였더라고요. 그 인세로 창업을 했습니다. 겨우 칠백만 원이었어요. 그 칠백만 원으로 창업을 했더니요, 금방 이렇게 다 써버렸습니다.
그래서 팔려고 보니까 돈이 없어서 망하기 직전이었어요. 그동안 직원 월급도요, 삼 개월치가 밀렸습니다. 전기세도 두 달, 세 달 밀렸습니다. 수도세 전부 다 밀려 있었습니다. 월세도 밀려가지고요, 집주인이 나가라고 합니다. 내일 모레 전기도 끊긴다고 합니다. 이대로 또 포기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포기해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니까요, 또 죽을, 도로, 죽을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다른 때 같았으면요, 그냥 포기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번 망해보고 한번 실패해보니까요, 다시는 그런 일을 만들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길거리로 나갔습니다. 전국에 있는 오일 시장을 떠돌면서요, 저희 김치를 팔았습니다. 사람들이 조금만 모여도요, 그곳에서 시식회를 열었습니다. 그런 분들이 저희 고객으로 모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밤이면요, 또 다른 아르바이트를 시작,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과외를 하자니 무서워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요, 제가 갖고 있는 유일한 자격증인 운전면허증을 활용을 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대리운전을 했습니다. 밤새도록 대리운전을 하면요, 많이 벌어봤자 오만 원, 육만 원 벌었습니다. 그렇게 한 명 한 명 만나면서요, 저희 김치를 홍보도 했습니다. 내리면서 고객들에게요, 그날 담갔던 샘플을 나눠드렸습니다. 그렇게 만났던 분들이요, 저희 회사를 만나, 만들어주셨습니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후회되지 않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커가고 있습니다. 많이 지치고 힘들 때도 많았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 어머니가 주셨던 그 글귀를 생각하면서요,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에게 또 잊지 못할 추억이 하나 있습니다. 저의 첫 납품은요, 교도소입니다. 제가 언젠가는 갈 뻔했던 그곳에요, 첫 납품을 했습니다. 교도소에 계시는 재소자는요, 웬만한 변호사 뺨친다고 합니다. 그분들에게 나쁜 제품을 팔면요, 금방 고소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교도소에 납품을 하면 다른 곳에 납품하기가 쉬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도소에 납품하기 위해서요, 그곳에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요, 저의 첫 납품을 성공했습니다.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납품을 했을 때요, 저는 계약에 성공을 했습니다. 끝내. 계약에 성공을 했는데요, 저는 우리 날씨를 잘 파악하지 못했어요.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나오니까 폭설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시장에는 제가 납품을 하기로 한 건 갓김치였는데요, 시장에는 갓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 갓을 구하려고요, 전국을 떠돌며 겨우 사왔습니다. 그걸로 겨우 납품을 하고요.
아픈 끝에 가족들과 함께 납품을 했습니다. 힘들게 며칠 밤을 새가면서요, 납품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요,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니까요, 적자였어요. 적자였던 저의 사업이었습니다. 그 적자였던 사업인데도 불구하고요, 내가 납품한 줄 알았던 갓김치가 그대로 매장에 있었습니다. 저는 갓김치 일 톤을 납품을 하기로 했는데요, 갓만 일 톤 샀습니다. 갓 일 톤에요, 고춧가루 넣고 젓갈 넣고 이것저것 넣으니까요, 이 톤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일 톤을 팔려고 보니까요, 다 익어서 팔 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버리려고 했습니다. 버리려고 하니까요, 어떤 음식물 쓰레기 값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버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사회봉사하면서 만났던 분들에게, 그리고 나에게 도움을 주셨던 분들에게 나눠드렸습니다. 그렇게 다 정리하고요, 그냥 접자라는 생각을 하고요, 폐업신고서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에게요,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그 편지에는요, 감사합니다라는 한 줄에, 한 줄이 쓰여 있었습니다. 그 감사합니다라는 편지는요, 내가 보내주었던 그 김치를 먹었던 소년소녀 가장이 보내준 편지였습니다. 제가 보낼 그 김치는요, 그 친구들에게 한 달 동안 고민 없이 먹을 수 있는 김치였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쓰레기였습니다. 저에게 갖고 있던 하나를 나눴더니요, 누구에겐가는 행복이 되었습니다. 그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요, 저는 행복했습니다. 현재 저희 회사는 백팔십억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일억의 매출을 올릴 때마다 한 가정씩 돕자고 다짐을 했습니다. 지금은 백이십일, 백이십일 가정을 돕고 있고요. 총 스물한 개의 시설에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월급은 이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 이천만 원의 대부분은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보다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요, 행복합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많이 벌 때는요, 이런 기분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내가 가진 걸 조금 나누고요, 내 옆 사람과 함께 웃으니까요, 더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꿈이 있다면요, 그 꿈이 다른 사람을 웃게 할지 나를 웃게 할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웃게 하는 꿈보다는요, 나를 웃게 할 꿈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꿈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요, 꼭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로찾기 아시, 아십니까? 미로찾기를 한 번씩 해보면요, 갔던 길도 다시 가고 계속 돌아가고 어렵습니다. 우리 인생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마치 미로찾기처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미로찾기를 가장 빨리 끝내는 방법은요, 내가 한쪽 벽을 손을 대고요, 그 벽만 이렇게 만져가며 가면요, 결국에는 그 끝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비록 왔던 길도 다시 갈 수 있고요, 어, 돌아갈 수도 있지만요, 끝내는 목표 지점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내 꿈이 있다면요, 그렇게 한쪽 벽만 잡아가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 청춘도요, 김치입니다. 김치는요, 수많은 재료가 어울려져서 담궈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는요, 수많은 경험이 어우러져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내 친구들이 말하는 스펙은 하나도 없습니다. 뭐 인턴, 어학연수, 토익 팔백 점 이런 건 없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경험 팔백 가지가 있습니다. 이 경험 팔백 가지는요, 이십 년 후에 내 아들에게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친구가 갖고 있는 토익 팔백 점은요, 아들에게 들려줄 수 없겠지만 제 경험 팔백 가지는 제 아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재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수많은 경험이라는 재산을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재산이 나의 청춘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청춘을 빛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치 한 편의 소설을 읽은 것처럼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노광철 씨 질문 많으실 것 같은데 질문하실 분 있으면 손들어서 질문해 주십시오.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한 번에 다 쏟아내셔서 질문을 못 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면 어떤 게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아, 제 꿈은 아직도 대통령입니다. 어, 정치적 대통령이 아니라요, 제 분야의 최고가 되는 only one이 되는 special one이 되는 게 제 꿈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김치를 담그고 있고요. 매일같이 그 김치를 많은 사람들에게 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여기서 꿈이 있으신 분 있나요? 손 들어볼까요? 꿈이 있으신 분. 어, 꽤 있네요. 꿈이 없으신 분, 아직 못 찾았다 하시는 분? 네, 꿈이 없으신 분이 아마 많을 것 같은데 아직 꿈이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 저는 잊지 못하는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십이라는 숫자인데요. 그 십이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냐면요, 제가 이천십 년도에 확보했던 거래처입니다. 그 거래처를 찾으려고요, 저는 이백삼십칠 군데를 찾아다녔습니다. 이백삼십칠 군데를 찾아다닐 때요, 많은 사람들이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처음 백 군데를 찾아갔을 때는 단 한 명도 만나주지 않았고요. 다음 백 군데를 찾아갔을 때 겨우 한 군데랑 계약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많이 변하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서른일곱 군데에서요, 열한 군데랑 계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 저희 거래처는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계약을 합니다.
그런 것처럼 많은 친구들이요, 어, 노력을 했는데 되지 않으니까 시, 실패했다고 생각을 해서 꿈을 포기해버리고 갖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거래처를 확률을, 어, 성공했던 확률을 계산을 해보니까요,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점 오 퍼센트라는 수치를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포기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에 거래처를 만났을 때는요, 백 군데에서 가졌던 저의 확률은 영 퍼센트였습니다. 다음번에 만들었던 저의 확률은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만들었고요. 지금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그런 것처럼 어떤 수치 때문에, 어떤 글 때문에 자기의 꿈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 꿈을 가지고 끝까지 갖고 간다면요, 그 오 퍼센트의 확률, 일 퍼센트의 확률도요, 백 퍼센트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숫자, 누구의 말 때문에 포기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꿈이라는 단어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기가 웃을 수 있는 꿈을 가지자라는 말이 굉장히 가슴에 남았거든요. 좋은 말씀 해주신 노강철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에이엠에이 학생들의 태국 가요 협연 문라이트 세레나데가 이어지겠습니다. 연주의 베트남 레미홍, 몽골의 타미르, 미얀마의 민무, 그리고 노래의 다나콘 삼바라피프가 해주시겠습니다. 네, 정정하겠습니다. 무용 공연 보여주신다고 합니다.